삼겹살 살쪄요? 응. 진짜? 왜?
예.
지방이 많아. 왜 주셨어요? 그니까.
아니 잘 처먹어놓고 왜 내 탓을 하는 거야? 왜 내 탓을 하는 거예요? 예? 아 본인이 넙죽 받아 먹었잖아요.
넙죽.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이상한 건 뭐예요?
약간 진수 잡수세요.
진수 잡수세요가 아니라 진지 잡수세요예요, 선생님. 그리고. 아 이상해! 진짜 아니.
우와.
오.
최장신 양용.
아, 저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해봐요.
가보자. 오. 내가 띄워주겠어. 보여줘.
날아주겠어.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와.
걔 재민이 아니야. 나 애기다 애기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끝났다고 가자고! 끝났다고 가자고 이제 제가. 끝났다고 가자고 이제 안 찍을 거라고. 가자고 이제 끝났다.
비둘기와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걸 하시면 됩니다.
아니 냥뇽짱은 고양이 귀를 들고 와서 고양이 댄스를 춰줬는데 저희한테.
제가 그럼 텐동맨 댄스를 해드릴까요?
네! 네!
탱탱장당.
불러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머리, 어깨, 무릎, 배고파, 배고파. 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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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머리.
어디예요? 여기예요. 원래 보이스피싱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잠복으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전복으로 와서 아무도 모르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을 딱 열자마자 잡았다 요놈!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 가보겠습니다. 몇 층이에요?
꼭대기층이요.
네?
문 닫혔다가 열리는 나가서 열리는 거. 뭐 등장씬은 이제 뭐 워낙 많이 해서 설명 안
네? 세 번밖에 안 했는데요?
뭘?
엥?
그 한강짜리다 이거.
아, 어디 어디 갔다 온 거예요?
머리를 아주 세게 이렇게 아주 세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내리면요 웨이브가 된답니다. 안 됐네. 근데 진짜 날씨에 요정인 거 아니에요, 저? 일본 올 때 뮤비 촬영 날까지 삼 일 동안 연속으로 비 오는 거였는데 에이, 자켓 촬영 날 때부터는 무조건 비 안 와요 이랬는데 비가 안 와요. 대박이죠. 다들 제 둘러서 박수 쳐야 돼요.
나는 날씨의 요정 테루테루 보즈. 날씨여 오라.
갑자기 여기 보고 뱁새가 생각났어요. 근데 뱁새가 마음에 드나 봐요.
아니 저는 원래 뱁새가 이런 사람인 줄 알아가지고.
뭔 사람이야, 새지 언니. <laughs> 정신 차려.
길고 다리가 긴 줄 알고.
무슨 소리야 언니, 이렇게 생겼는데.
나는 왜 이상한 얘가 새벽에서 잠이 떴나, 뭐 새벽에서 동이 떴나, 아니면 서쪽에서 해가 떴나.
응. 뭐라는 거지?
<laughs> 지금 두 시간 자서 이상해. 검색해서 보니까 진짜 뱁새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똑같이 생겼어.
자꾸 불만 있으면 랩으로 하래요. 언니 노래나 해.
Q is for cutie, W is B B.
아니 보컬이시잖아요.
Me and you and Bessie, 아리 나를 스테코 rolling in the deep. 어떡해?
나만 뭐 안 보여요?
여기 드래곤볼이 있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꽂고 싶은데 얘를.
주변에 있지 않을까?
이 주변에 없는데요?
그럼 대충 약간 꽂아버리는.
안 돼요. 대충 꽂으면 그건 사수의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일하러 오는 이유가 없어요. 근데 오늘 이거 시급이 얼마예요?
도너님, 도너님.
최저 시급이. 오늘 시급 얼마예요?
시급이요? 도넛입니다. 아니, 일단 일을 하셔야지. 지금 아직 책 두 권밖에 안 꽂으셨잖아요.
찾았습니다. 이상한 데다 놓으면은 사서의 일이 아닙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도서관에서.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도서관에서.
알바생 평가가 좀 어떻습니까?
사실 어디선지 다들 저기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아, 라떼는 <laughs>
약간 작사에 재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뭔가 저만 좋은 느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 시연아. 뭔가 이런 느낌이어서 이거는 형편이 없다! 이렇게 돼서 선생님들께 보여드리면은
누구한테 보여줬어요? 선생님들이 뭔데 이제 큐더블유알이 인기가 이렇게 많아졌는데 선생님들 말을 무시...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적나라하게 얘기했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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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
아, 형편없다는 말은 하, 그건 안 되지.
아, 저도 근데 형편없다고 생각해서
저 궁, 궁금한 게 어제 썼던 그러면 문장 두 개만 한번 말해주실 수 있나요? 어떤 감성인지라도 궁금해.
칭찬을 받았던 게 있었는데 감은 눈을 떠봐.
감은 눈을 떠봐. 당연한 이야기.
감은 눈을 감은 눈을 떠봐는 시연 씨 죄송한데 화이팅 같은 거예요.
해부학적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예를 들면 시연 씨 제가 영어 좀 알려드릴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하는데 화이팅, good morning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러니까 화이팅이나 good morning을 가지고 문장을 이제 만드셔야죠.
아, 근데 좋지 않아요? 감은 좋은데
아, 좋죠. 감은 눈 떠야죠, 떠야죠, 떠야죠.
이제 먹구름. 암주창법이라고 귀칼 암주 이러고 노래 불러. 자면서. 요즘 녹음을 하잖아. 너무 졸려. 자면서 녹음을 해.
샌드위치 드실래요? 샌드위치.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기의 길은 자기가 정리해. 다음에 또 정리해.
이거 카메라 카메라 들어갖고 지금 어? 어 지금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와, 야, 너 웬일로 페달을 드냐? 이거 무게는 아니야? 무게 치, 무게 치는 거야, 지금. 야, 웬일로 페달을 드냐, 니가. 맨날 카메라로 찍어요, 이거. 알았죠? 맨날 이거 들게 하게. 시연아, 반대야. 아니야! 아니, 반대 맞지 않아? 반대죠.
반대 맞아.
반대 맞, 반대 맞다잖아! 아니야! 내가 맞대.
어머님, 어머님 어떤 음식을 드시고 싶으세요? 갈비요? 갈비. 아, 엄마 밥 언제 돼? 오늘은 계란말이 해준다 했잖아. 양파는 빼줘. 나 양파 싫어해. 용돈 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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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군데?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너 본감자가 맛있단다. 첫 촬영을 할 때 하기 전에 이 셀카를 찍었는데 셀카를 찍으려다 이렇게 된 거예요, 화면이. 그래서 스샷을 찍었어요. 원래 찍으려던 셀카 이건데 갑자기 화면이 일그러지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귀신 씌인 거 아니에요? 제가 이번 뮤비 잘 되려고 일그러졌어요. 음.
아, 되게 귀찮게 보네.
엄마 아빠가 사왔어요? 진짜요? 아니죠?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어딨어요? 나도 엄마 아빠 볼래.
아, 뭐야.
이게
전화 떠들.
나 이거 찍을래. 근데 우리 엄마에게 이제 감사, 감사, 감사.
나도. 아니 아니 얼굴 말고.
얼굴 찍어도 돼?
얼굴 찍어줘.
어, 찍어도 돼.
아니 그냥 관광지 구경 온 사람 마냥.
도너츠만 찍고 싶은 거 아니야?
밖에 나 도넛 사주세요. 도넛 줄게.
울지 마세요.
오, 아, 더워. 뭐야? 발 노출 지금.
이건 이게 발냄새가 향기로울까
궁금해져요.
향기롭니다.
향기롭니다.
네.
이렇게 맞춤법 탈락. 맞춤법 탈락.
저는 이제 목이 조금 짧은 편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열어 제꼈다. 노출을 했다.
열어 제꼈어요. 원래 저 같은 체형이신 분들 많이 참고하세요. 어, 근데 아까 본인이 유교걸이라고 노출을 지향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목덜미를 저렇게 들어.
어, 치마도 좀 짧아요. 치마가 짧아요. 치마가 짧아요.
你忘记打日新会. 아, 이거 있어?
마음에 들어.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너무 더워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어, 혹시 잠바는 two-way인가요?
어, reversible인 것 같은데요.
아, reversible. 야, 나도 알아.
아니.
누구야?
사용한 선불 금액 정산해야죠.
얼마 썼어요, 저희? 근데 저희 근데 간식만 먹고 솔직히 한 끼 먹었거든요.
맞아, 많이 안 맞아.
그리고 너무 추워서 이제 옷 한 벌 사고.
옷은 이거 공용 자재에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어림도 없죠. 그리고 아까 라운지에서 도넛 아침부터 투뿔 소고기 같은 도넛 십팔만 이천 원 그거 다 해가지고 도넛 십팔만 이천 원. 아까 휴게소 커피
도넛 몇 개 낀 거야?
이것만 해도 벌써 이십만 원이 넘었다.
왜 그러세요?
아, 내놔, 내놔.
뺏어가려고.
개똥 던져요, 저거.
안 돼!
빨리, 빨리 줘.
시연아, 빨리 치워, 네 거.
빨리, 빨리 줘. 마이너스 십칠만 칠천사백 원이에요.
왜요?
오늘 열 시간을 일했는데.
저희 넷이서 열 시간을 일했는데
어떻게 십만 원밖에 안 줘? 한 시간에 천 원이야, 우리?
오늘 열 시간 일하면서 여러분 쓴 돈이 오십칠만 칠천사백 원이야.
시연아, 너 바보야?
진짜
진짜 개네. 제일 잘못했을 때 나오는 표정. 뭔지 알지?
아, 그니까.
너 잘못했어, 안 했어?
너 잘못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야, 한 시간 천 원이 뭐야?